저는 사십 대 중반 여자입니다. 텅 빈 제 삶에 그의 따뜻함이 스며들기 시작했죠. 동생 윤영이가 갑자기 세상을 떠났어요. 응급실 침대에 누워있는 윤영이의 평온한 얼굴이 지금도 눈에 선해요. 제부 재범이는 아이들과 함께 무너져 내리는 모습이었어요. 너무 불쌍해서 그냥 곁에 있어주고 싶었어요. 조카들 학교 하원 챙기고 밥 차리고 빨래하고 어느새 제부집 살림이 제 일상이 되었어요. 재범이는 힘들어 보였지만 제가 옆에 있으니 조금씩 편해하는 게 보였어요. 저도 모르게 그에게 기대고 있었어요. 어느 날 밤 은채가 엄마 꿈을 꿨다며 제 옆에서 자자고 했어요. 그의 따뜻한 체온에 잊고 있던 여자로서의 감정이 깨어났어요. 술잔을 기울이며 재범이가 고백했어요. 누나, 우리 이렇게 살면 안 될까요? 그의 눈빛에 진심이 느껴졌어요. 그의 입술이 제 입술에 닿았을 때 억눌렀던 감정들이 폭발했어요. 하지만 아이들이 잠들어 있다는 생각에 멈췄어요. 그날 밤 우리는 나란히 누웠어요. 그의 따뜻한 체온이 오랜 갈증을 채워주는 샘물 같았어요. 다음 날 아침 재범이는 누나, 이젠 같이 사는 건 어때요? 라고 물었어요. 저는 아직 망설이고 있어요. 주변의 시선, 그리고 불안감. 하지만 그의 품이 너무 따뜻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